머리 감을 때마다, 샤워할 때마다, 아이 목욕시킬 때마다 난방 사각지대 욕실. 더 이상 벌벌 떨지 마시고 켜십시오. 켜기만 하면 후끈후끈한 열이 쫙! 뜨끈뜨끈 욕실 전체를 달궈주는 효과. 욕실 전용 난방기 핫똘이.
어, 정말 추워요. 기온이 뚝 떨어지니까 머리 감고 세수하고 샤워하려다가 물 닿는 것조차 싫을 정도로 추우시죠? 욕실 난방기만 딱 켜주세요. 정말 엄청 따뜻하네요. 이렇게 켜두고 머리 감고 세수하고 샤워해보세요. 온몸이 후련해지면서 아, 기분 좋은 이 느낌. 우리 아이들 목욕시킬 때도 걱정 없겠죠?
잠깐! 가격까지 기절 초풍! 듀얼 욕실 난방기 무려 이만 원 인하한 가격 오만 구천팔백 원. 대형 트리플 난방기 구만 구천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찬스. 일 초 욕실 난방기 핫똘이 빅히트. 홈쇼핑 스타브랜드 대상 수상. 켜고 오래 기다리는 긴 예열 시간 NO! 강한 열 작용을 가진 근적외선 히터 전격 채택. 보세요, 이 뜨거운 열기. 버터가 줄줄 녹을 정도로 빠르고 강한 열. 얼음이 녹을 정도로 강력한 열. 뿐인가요? 식당에서 일하실 때, 공장 작업 공간에서도, 외풍이 심한 카페, 음식점에서도 어마어마하게 후끈후끈 뜨거운 난방 효과. 오 미터 긴 선으로 전기 코드가 멀어도 걱정 없이. 근적외선 히터가 두 개, 하나만 켜고 두 개 다 켜고 내 맘대로 필요할 때 켜고 끄는 편리함. 수도 동파로 걱정되는 욕실에 동파 방지용으로 베란다 화초 키울 때 한파에 얼지 않도록 설치. 단열이 잘 안되는 아이방, 베란다, 놀이방에도, 카페, 음식점 등의 화장실에도 오케이. 저가형 제품, 못 믿을 제품, 잦은 고장 NO! 욕실 난방의 선택 기준 세 가지. 하나, 홈쇼핑 스타브랜드 대상 원조 핫도리가 맞는지 아닌지. 둘, 전국 팔십여 곳 설치, 에이에스 센터 운영, 어렵고 힘든 설치도 대신해주는 핫돌이. 셋, 가격까지 기절 초품가. 듀얼 욕실 난방기 기절 초품가 오만 구천팔백 원. 대형 트리플 난방기 파격 혜택가 구만 구천 원에.
욕실 난방기는 머리 아픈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예열하느라고 낭비되는 에너지도 없습니다. 빠르고 안전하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머리 감을 때마다, 샤워할 때마다, 아이 목욕시킬 때마다 난방 사각지대 욕실, 더 이상 벌벌 떨지 마시고 켜십시오. 켜기만 하면 후끈후끈한 열이 쫙 뜨끈뜨끈 욕실 전체를 달궈주는 효과. 욕실 전용 난방기 핫똘이.
머리 감으면서 세수하면서 샤워하면서 어우 추워 이랬던 겨울은 잊으세요. 지금 빨리 장만하셔서 겨울마다 치르던 욕실 추위 걱정 싹 날려버리세요.
빅히트 홈쇼핑 스타브랜드 대상 수상. 잠깐 가격까지 기절 초풍. 듀얼 욕실 난방기 무려 이만 원 인하한 가격 오만 구천팔백 원. 대형 트리플 난방기 구만 구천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찬스. 일 초 욕실 난방기 핫똘이, 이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 머리 감을 때마다, 샤워할 때마다, 아이 목욕시킬 때마다 난방 사각지대 욕실, 더 이상 벌벌 떨지 마시고 켜십시오. 켜기만 하면 후끈후끈한 열이 쫙 뜨끈뜨끈 욕실 전체를 달궈주는 효과. 욕실 전용 난방기 핫똘이. 빅히트 홈쇼핑 스타브랜드 대상 수상. 저가형 제품, 못 믿을 제품, 잦은 고장 NO! 욕실 난방의 선택 기준 세 가지. 하나, 홈쇼핑 스타브랜드 대상 원조 핫도리가 맞는지 아닌지. 둘, 전국 팔십여 곳 설치, 에이에스 센터 운영, 어렵고 힘든 설치도 대신해주는 핫똘이. 셋, 가격까지 기절 초품가. 듀얼 욕실 난방기 기절 초품가 오만 구천팔백 원. 대형 트리플 난방기 가격 혜택가 구만 구천 원에 켜고 오래 기다리는 긴 예열 시간 NO! 강한 열 작용을 가진 근적외선 히터 전격 채택. 보세요, 이 뜨거운 열기. 버터가 줄줄 녹을 정도로 빠르고 강한 열 뿐인가요? 식당에서 일하실 때, 공장 작업 공간에서도 어마어마하게 후끈후끈 뜨거운 난방 효과. 전기 코드가 멀어도 걱정 없이.
욕실 난방기는 머리 아픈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예열하느라고 낭비되는 에너지도 없습니다. 빠르고 안전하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잠깐 가격까지 기절 초풍. 듀얼 욕실 난방기 무려 이만 원 인하한 가격 오만 구천팔백 원. 대형 트리플 난방기 구만 구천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찬스. 일 초 욕실 난방기 핫똘이, 지금 이 기회 놓치지 마십시오.